신들이 당신을 지켜보고 있다. 지금 바로 이 순간에 죽을 수도 있는 사람처럼 모든 것을 행하고 말하고 생각하라. 신들이 존재한다면 인간 세상을 떠나는 것은 두려워해야 할 일이 아니다. 신들이 너를 불행 속으로 밀어넣겠느냐? 만일 신들이 존재하지 않거나 인간사에 관여하지 않는다면 신들도 존재하지 않고 섭리도 존재하지 않는 우주 속에서 더 이상 살아간들 그것이 내게 무슨 의미가 있겠느냐? 하지만 신들은 존재하고 인간사에도 관여하며 인간에게 그들에게 진정으로 해로운 것들에 빠지지 않을 수 있는 능력을 주었다.
매 순간을 마치 마지막인 것처럼 살아가세요. 만약 신들이 존재한다면 이 세상을 떠나는 것은 결코 두려운 일이 아닙니다. 신들은 우리를 불행 속으로 밀어넣지 않을 것입니다. 만약 신들이 존재하지 않거나 인간사에 관여하지 않는다 해도 그런 우주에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하지만 신들은 분명히 존재하며 우리의 삶에 관여합니다. 그리고 신들은 인간에게 진정으로 해로운 것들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능력을 부여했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매 순간을 의미 있고 충실하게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목표입니다. 마음명상 시청자 여러분, 우리는 이 믿음을 바탕으로 두려움 없이 삶의 각 순간을 최대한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